내가 왜 한동훈 장관께 훈계를 합니까? 개인 박범계가 아니잖소.
말씀하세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반말은 하지 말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뭐 하였소가 반말이라고 할 수 없지만 법원 판결문 중에 양형 이유에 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이 주도적인 위치에서 도촌동 부동산으로 막대한 이익을 실현하는 동안 관련된 다수의 개인이나 회사가 피고인의 뜻에 따라 이용되고 소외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피고인이 그동안 사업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처럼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에 경도된 나머지 법과 제도, 사람이 모두 수단화되고 경시되어 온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다. 이 양형 이유에 대해서 우리 법무부 장관 아십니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듣겠습니다.
의정부 지법의 최은순 여사에 대한 법정 구속을 하면서 했던 양형 이유입니다. 대통령의 장모이시죠. 우리 영어로 Ministry of Justice, 공정, 정의, 국가기관을 관할하는 우리 법무부 장관께서 왜 그렇게 엷은 미소를 띄우고 있어요? 이 점에 대해서 혹시, 혹시 뭐 관리하는 게 제가 관리한다 관리됩니까?
제 표정까지 관리하십니까? 그러니까요. 예.
혹시 법무부 장관께서 대통령을 대신해서 한 말씀 해줄 수 있습니까?
이 사안은 사법 시스템에 따라 진행된 사안이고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지금 민주당처럼 이화영 진술을 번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법 시스템에 개입하려는 시도 이 재판 내내 전혀 없었습니다.
역시 동문서답으로 얘기하네요.
사법 시스템 내에서 재판이 진행된 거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화영의 이자도 안 물었는데 죄를 물었는데 이를 대답하는구만요. 좀 무겁게 좀 법무부 장관답게 하세요. 좀. 예?
뭐 그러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예.
내가 이자를 물은 게 아니고 최자를 물었는데 왜 이자로 답을 해요?
의원님 여기 소리 지르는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목소리 낮춰 하세요.
물론입니다.
예.
장관이 대답이 하도 기가 막혀서 하는 얘기예요.
말씀하십시오.
내가 소리 질렀습니까 그동안?
예. 자주 지르셨죠? <laughs> 말씀하세요.
가볍기가 정말 깃털 같아요.
예, 예.
일국의 장, 법무부 장관은 장관이 갖고 있는 권한과 책임 때문에 이 자리에 많은 다수의 여야 법사위원들의 질문 쇄도를 받는 겁니다. 그것을 감내하라고 장관직을 임명하는 거고요.
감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의원님 말씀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보세요.
예. 제가 여기 의원님 훈계 드리러 온 것은 아니고요.
훈계 아닙니다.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나라를 생각하고 이 나라 국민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내가 왜 한동훈 장관께 훈계를 합니까?
개인 박범계가 아니잖소.
말씀하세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반말은 하지 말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뭐 하였소가 반말이라고 받으려 할 수 없지만 좀 무겁게 답을 좀 해보세요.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 강상면 종점안으로 변경돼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백지화 선언했어. 왜 백지화했냐니까 충격요법이다. 국민에게 충격을 줄 일이 있습니까? 나라를 생각하기 이전에 윤석열 정권의 법무부 장관이라면 정권 보위 차원에서도 이 고속도로 게이트 장관 어떻게 생각해요?
저 국토부에서 충분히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원희룡 장관의 설명과 국토부 설명이 납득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어. 위원님, 위원님 댁 앞으로 갑자기 고속도로가 바뀌면 위원님을 수사해야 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위원님이 어떤 압력을 가했다는 제보라든가 뭐 양심선언이라든가 이런 비슷한 정도의 어떤 단서라도 있어야 보통 수사를 하지 않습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제가 박범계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닌데 원희룡 장관을 보는데 위원님을 뭐 어떻게 한다면 위원님을 수사해야 됩니까?
아니, 위원이 아니라 그러면 저희 집은 어떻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럼 저를 예를 들게요. 우리 집 앞으로 갑자기 고속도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압력을 주었다는 어떤 근거도 나온 바가 없는 상황이면 그게 게이트입니까?
나는 이 나라의 이 정권의 법무부 장관이 왜 이 정말 김건희 여사 처가에 이십구 필지 무려 사만 평방미터에 변경된 강상면 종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 킬로미터 이내에 그 많은 필지가 있고 이에스아이엔디 공공지구 특혜와 관련해서 무려 팔백억대 그런 분양이익을 냈다고 하는 보도들이 하나둘씩 있고, 거기에 김건희 여사의 장모 대신 아까 최은순 여사 있고 오빠 있고 동생 있고, 그러한 사실을 국민들이 개탄해하는데 왜 개탄해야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윤석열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잘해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개탄해하는데 장관이 지금 법사위원이 지금 객관적으로 묻는 질문에 경기도가 고발하고 또 누가 고발하고 그럴 만한 사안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인수위 때부터 논의된 사안이라는 느낌이 들고, 공공지구 특혜에서 그 당시에 여주지청이 기소를 한 안모과장, 도로과장이 현 양평군수가 취임한 지 불과 일주일 만에 원포인트로 도시건설국장으로 승진하고, 이 사람이 강상면 종점 변경안에 결재한 사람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인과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정도 되면 인과관계가 있는 겁니까?
왜 그럼 장관은 인과관계 없고 인과관계 없다는 얘기는 혐의가 없다는 얘기인데 왜 그렇게 알아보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정권의 편을 드는 겁니까?
아니요. 아, 아니요. 자, 위원, 위원님.
국민의 편을 드세요. 국민의 편을.
위원님, 위원님 아까 말씀처럼 이건 느낌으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건 정략적 접근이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외압이 있었다는 단서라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느낌으로 말을 한다고요? 내가 느낌으로 말을 한다고요?
단서가, 위원님, 그럼 어떤 외압이 있었다는 단서가 있습니까?
한동훈 장관, 내가 느낌으로 말하는 걸로 들립니까 지금?
어, 저 그렇게 들립니다.
그러면 국토위에서 많은 국회의원들과 많은 언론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오늘 저 말고도 많은 법사위원들이 문제 제기를 할 텐데 이런 게 다 느낌적으로 지금 윤석열 정권을 비하하기 위해서 하는 문제 제기란 얘기입니까 지금?
위원님, 어떤 그 관련해 가지고 공직적인 어떤 외압이 있었다든가 어떤 그 과정에서 어떤 인과관계 있는 뭐 단서라도 희미한 거라도 있으세요? 말씀해 보시죠.
이 사안에 대해서 알아보기나 했어요?
아니, 제가 모를 거라 그러면 왜 저한테 질문하십니까? 저는 보도가 나고 지금까지 나온 의혹 제기된 것을 근거로 한 겁니다.
질문에 자, 알아봤습니까?
제가 알아볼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축구장 다섯 개 이십구 필지 최은순, 김건희 일가의 땅들이 있는 곳으로 예타를 통과한 고속도로 노선을 갑작스럽게 강상면으로 변경하는 이것만큼 더 완벽한 논리와 완벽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핵심은, 핵심은 그 과정에 어떤 공적인 개입이 있었느냐의 문제잖아요. 공적인 개입이 있었는지 문제인데 거기에 그게 증거입니까? 어떤 공적 개입이 있었다는 어떤, 아니, 스토리를 말씀해 보십시오. 공적인 개입이 어떤 게 있었는지에 대해서 혹시 어, 어떤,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 아니고요.
아니요. 왜 그랬는지 알아야죠.
들어보세요.
아니, 제 말씀을 들어보시죠.
그렇게 흥분하고 상속대 초보 들어보십시오.
충-, 충분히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흥분 안 하는데요. 어, 충분히 어떤 단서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예.
정권을 지키려 하다가는 정권이 무너집니다.
자, 정리해 주십시오.
아시겠어요? 그래서 돌아가시면, 돌아가시면 이 사안에 고발이 다 돼 있고 제가 고발 이유를 보니까 매우 타당성 있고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습니다.
그 위원님, 위원님 생각이시고요. 예, 위원님 생각이시고요.
그 고발장을 한번 읽어보시고 한 장관께서 걱정하시는 윤석열 정권이 과연 국민을 위한 정권이고 지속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보시기를 진심으로 내가 충고드립니다.
위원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건 제가 이해하겠습니다.